목회자들에게는 고민이 있는데요. 생소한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면 교인들이 잘 들으세요. 근데 익숙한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할 때 오히려 더 어려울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얼마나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인지 몰라요. 그래도 익숙하다는 게 우리가 정확히 안다는 뜻도 아니고, 익숙하다는 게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며 산다는 뜻도 아니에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 한국 교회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은 잡지 중에 빛과 소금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네, 두란노 출판사에서 꽤 오래전부터 나왔던 잡지인데 그 제목에 에피소드가 있어요. 네, 교인들이 하도 그냥 빛이 되고 싶어가지고, 순서는 소금과 빛이잖아요. 근데 빛과 소금이라고 오랫동안 그 잡지가 제목, 제호를 달고 출판됐었어요. 발간됐었는데, 그러다가 어느 목사님이 딴지를 거셨나 봐요. 그래서 아니, 소금과 빛이라고 해야지 맨날 그냥 스타가 되고 싶어갖고 그냥 빛을 앞세운다고. 그래서 한때 그 잡지 이름이 소금과 빛으로 바뀌어서 발행된 적이 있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다시 빛과 소금으로 돌아간 것 같기도 한데, 빛과 소금이냐 소금과 빛이냐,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 라고 당위 명령형을 얘기하신 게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고 단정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팔복을 하나하나 살펴볼 때도 마찬가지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가난해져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팔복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도 있고, 우리의 이 팔복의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어떨 때는 긍정적으로 나타날 때도 있겠죠. 그죠? 우리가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긍휼히 여기고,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부정적으로 보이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11절과 12절이죠. 욕해요. 박해해요. 미워해요. 하나님이 복되다고 말씀하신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게 부정적으로 비춰질 때는 우리가 욕을 먹고 박해를 받게 돼요. 근데 반대로 이런 팔복의 삶이 여러분 긍정적으로 비춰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긍정적으로 비춰지는 게 바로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비춰지는 거야. 그러면 욕을 먹고 박해를 받는 게 아니라 바로 16절 결론. 어떻게 돼요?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팔복을 품고 살아가는 성도가 될 때 어떤 때는 욕을 먹고 박해를 받지만 이 삶을 통하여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그 삶 때문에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의 성경책들이 친절하게 중간에 제목을 달았을 거예요. 소금이요 빛이요 이렇게 되니까 문단이 바뀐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팔복의 연장선에서 팔복의 삶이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는 욕먹고 박해받는 거고, 팔복의 삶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때는 세상에 꼭 필요한 소금과 빛으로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욕을 먹고 박해를 받아도 복된 삶이죠. 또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일이 있어도 복된 삶이에요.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이 팔복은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또 어떨 때는 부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성경에 복이란 단어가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바라크라는 단어하고 아쉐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걸 굳이 개역 성경식으로 번역을 하면 바라크라는 단어는 축복이라고 번역할 수 있고 아쉐르라는 단어는 행복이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이걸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해 가시나요? 예를 들면 바라크라는 단어는 우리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냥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셔서 시내산에서 우리를 그냥 축복하시는 게 바라크의 복이에요. 팔복은 어떤 면에서 이 바라크의 복을 얘기해요. 우리가 애통할 때, 가난할 때 이미 복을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아쉐르라는 복은 굳이 우리로 표현하면 행복이에요. 근데 이 아쉐르라는 복은 가만히 있어도 찾아오는 복이 아니라 내가 바라크의 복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선한 삶을 살아낼 때 따라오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팔복은 바라크의 복을 얘기했지만 이제 17절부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고 다음 구절부터 이제 나가는 이 산상수훈에 나오는 내용은 아쉐르의 복을 연결하는 거예요.
바라크의 복은 반드시 아쉐르의 복으로 연결돼야 돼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만 그 하나님의 바라크의 축복은 반드시 우리의 실천적인 삶을 통해서 행복한 삶으로 귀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하나님의 바라크의 복을 받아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아수리의 복은 찾아오지 않아요. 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에서 이제 17절부터 가시게 되면 10계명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바르게 정확하게 해석하시는 내용이 산상수훈 전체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을 잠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소금은 참 귀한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소금과 관련된 아주 유명한 명언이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소페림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서기관들에게 교과서 같은 책이에요. 근데 이 소페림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은 소금 없이 유지될 수 없다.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정체성이었어요. 자기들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세상은 소금 없이 유지될 수 없는데 바로 유대인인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산상설교를 하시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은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아, 역시 예수님이 우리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아시는구나. 그렇지. 세상에 소금이 없으면 세상이 어떻게 유지가 되나. 우리 유대인들이 없는데 어떻게 세상이 유지가 되나. 그런데 예수님께 좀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소금이 위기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맛 잃은 소금이라는 말이 가능한 말이에요? 불가능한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오랫동안 얘기해 왔어요. 맛 잃은 소금. 그래서 정말 맛 잃은 소금이 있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맛 잃은 소금은 무슨 얘기냐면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건 마치 물 없는 습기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불에 붙지 않는 성냥이란 뜻이라고요. 여기 잃어버린다라는 뜻은 히브리적 개념으로는 어리석어진다 그런 뜻이거든요.
가끔 교회 안에서 자기들을 맛 잃은 소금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로 살진 않지만 그래도 맛을 잃었지만 소금은 소금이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맛 잃은 소금이 어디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석염을 썼어요. 지금처럼 정제되어 있는 소금이 아니라 맛소금 이런 게 아니라 돌에 소금기가 박혀 있어요. 그럼 그 돌을 갖다가 주머니에 넣어요. 옛날 우리 어머님들 다시 할 때 아시죠? 그 돌을 주머니에 넣어요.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 돌이 소금이 함유되어 있는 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국을 끓이거나 이러면 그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짠맛 맞추고 꺼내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근데 여러분, 이거 무한정 될까요? 안 되겠죠? 소금 안에 있는 염분이 다 빠져나가고 나면 얘는 석염이 아니라 그냥 돌덩어리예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요? 벌려서 그냥 밖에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 개념이에요, 지금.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다시 말하면 그 염분기가 다 사라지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소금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죠. 세상에 소금이 없으면 세상이 유지될 수 없는 것, 소금이 맛을 준다, 무슨 방부제 역할을 한다, 그것도 여러분 좀 잘못된 적용인데 오늘 짧게 해야 되니까. 여러분, 소금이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럼 소금 뿌려놓으면 천년만년 안 썩어요? 대체 그 개념을 왜 갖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본문의 개념에 예수님이 의도하신 것은 그런 개념이 없어요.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하면 세상이 안 썩는다, 그런 개념 없다는 뜻이에요. 제 말은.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맛 잃은 소금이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팔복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 팔복의 맛을 잃어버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쉽게 말씀드릴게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여러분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런 거 꿈꾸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박해, 욕을 먹고 박해를 받고 사람들이 거슬려 악한 말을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감춘다는 거예요. 마치 안 그런 척. 네.
그런데 그러면 사람들에게 욕을 먹지 않고 박해를 안 받는 게 아니라 던져져서 버려진다. 그 뜻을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 비유도 사실은 상동이에요. 똑같아요. 왜 빛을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이 빛도 재밌는 것은 뭐냐 하면 15절에 보시면 마치 맛을 잃은 소금과 똑같이 있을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게 바로 15절의 내용이에요. 사람이 등을 킨 다음에 큰 그릇을 갖다가 여러분 덮어버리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누가 여러분 어두워서 불을 켜놓고 그걸 또 그릇으로 덮어버려요? 그러니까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한다, 이 말은 맛을 잃은 소금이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처럼 불을 켜서 큰 그릇으로 덮는 일은 있을 수 있다, 없다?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냐면 이 팔복의 바라크의 복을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이 복의 맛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이 복을 감추고 살 수 있냐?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바라크의 삶을 사는 것 때문에 욕을 먹고 박해를 받고 악한 말을 듣고 그 부정적인 반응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사람들 앞에 빛이 비치고 우리가 그 짠맛을 보여줌으로, 착한 행실이에요, 짠맛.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 그러니까 나의 이 팔복, 하나님의 바라크의 복을 받은 우리가 이런저런 부정적인 반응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그 포기하지 말고, 그 빛을 꺼버리지 말고, 그 맛을 잃어버리지 말고 계속해서 그 복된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럼 그 삶이 어떤 삶이냐 하고 이제 17절부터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좀 적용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가 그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돼서도 자꾸만 우리는 우리가 꽤 괜찮은 소금이라고 오해하고 살아요. 제가 이 설교를 할 때마다 비유를 들어주는데, 우리나라 속담 중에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시나요? 네. 준치 먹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요즘도 준치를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사전을 보니까 이 준치가 들어보세요. 가까운 바다치고는 상당히 깊은 수심 30에서 150m 지점에서 산다. 높은 수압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살이 단단해진다. 몸에 상처를 입거나 심지어는 죽은 뒤에도 세균이 쉽게 침투하지 못한다. 그래서 잘 썩지 않는다. 과학적으로 말하면 썩어도 준치라기보다는 썩지 않으니까 준치라고 할 만하다. 준치가 맛있는 생선이래요. 깊은 심해에 살기 때문에 살이 단단해서 세균이 잘 침투하지 않기 때문에 썩은 것처럼 보이지만 겉에만 닦아내면 살은 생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썩어도 준치라는 말은 그거 준치는 썩은 것 같이 보여도 닦아내면 괜찮고 안 썩는 생선이고 맛있다, 그런 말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준치를 생각할 때마다 마치 우리가 맛 잃은 소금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썩어도 준치로 여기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분명히 제대로 못 살아가는데 항상 속으로는 무슨 생각해요? 썩어도 준치야. 내가 이래도 장로고 목사고 권사고 집사야. 내가 우리 교회 몇 년 됐는데 썩어도 준치야. 근데 여러분, 우리 준치 아니에요. 네. 맛 잃은 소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금기가 다 빠져버린 돌멩이는 여러분 자루에서 빠져나와서 밖에 던져버릴 뿐입니다. 한 가지 더 비유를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버리는 이 비유, 여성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그 군사무기 중에 스텔스 기능이 있는 게 있어요. 그 스텔스가 뭐냐면 숨는다는 거잖아요. 보통 여러분 전쟁을 하게 되면 적국의 무기, 특별히 전투기 같은 경우를 파악하기 위해서 레이더하고 열 감지를 합니다. 근데 이 스텔스 기능이 있는 무기들은 적의 레이더에도 잘 안 잡히고 열 감지도 안 되는 아주 독특한 무기들을 얘기해요. 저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스텔스 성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 눈에 안 잡혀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 회사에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회사에서 얘기를 하다가 어? 자네 교회 다녔나? <laughs> 어휴, 몰랐네. 근데 저 모태신앙입니다. 아, 그래. 어휴, 참. 10년 동안 스텔스 기능으로 살아간 거예요.
여러분, 그게 지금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현대적으로 제가 표현해 드리는 거예요. 맛 잃은 소금 썩어도 준치라는 거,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불을 켜서 큰 그릇으로 덮어버리는 거, 우리 세상에서 스텔스 기능을 갖고 살아가요. 그렇게 살면 욕은 안 먹죠. 박해는 안 받아요. 아니면 악한 일에 연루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나 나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불가능해요. 지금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 하면 꼭 기억하세요. 팔복의 바라크의 복을 받은 성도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반응도 만나고 긍정적인 영향도 받는다는 거예요. 나눠준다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의 이 팔복의 삶을 거절하면 욕먹고 박해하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소금처럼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가능하게 한다. 그러니 우리에게 그 맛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 빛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는 현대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맛을 잃은 소금, 썩어도 준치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불을 켜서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덮어버리는 일, 그렇게 스텔스 작용 기능 갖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디 격려해 드립니다. 우리가 소금입니다. 정말 세상은 뭐라고 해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유일한 소망은 교회이고, 교회의 유일한 소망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의 바라크의 복을 받은 성도들은 세상의 제사장이 되어 세상의 복을 나눠줍니다. 세상은 여러분, 피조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는 없어요. 등산 가서 야호하고 뭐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피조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만큼 너무 심하게 타락해서 아름다운 걸 보고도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아요. 취하고 싶고 망가뜨리고 싶죠. 인간이 타락하기 전엔 여러분, 아름다운 걸 보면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아름다운 걸 보면 흠집내고 싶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그 하나님의 바라크의 복을 받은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그 팔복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세상은 갑자기 짠맛이 돌아요. 그리고 갑자기 어둠이 물러가는 빛을 발견해요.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악행을 할 때 갑자기 한 사람이 여러분 바른 길을 걸으면요, 갑자기 무엇이 옳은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빛은 그래요, 여러분. 어둠은 많이 몰려와야 어둠이잖아요. 그죠? 근데 빛은요, 하나만 있어도 빛이에요. 소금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음식이 단맛 여러 맛 다 들어가도 여러분 갑자기 소금기 나면 어우 짜 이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비유를 통해서 팔복의 바라크의 그 축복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서 아쉐르의 복으로 반드시 반응하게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소금이고 준치 아니에요. 네. 여러분은 빛이십니다. 스텔스 기능 빨리 버리시고 빨리 커밍아웃 하세요. 세상에 별의별 악인들도 커밍아웃을 하는데 그리스도인 우리가 뭐가 그렇게 부끄러워서 그걸 감추고 사는지 몰라요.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하신 주님께서 그 복된 삶이야말로 세상의 소금이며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맛 잃은 소금은 있을 수 없습니다. 불을 켜서 큰 그릇으로 덮어두는 일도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때로는 박해와 욕먹고 어려움을 당하는 일에도 불구하고 그 복된 삶을 살아가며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